성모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들 사제들에게. 427. 내 티 없는 성심이 영광을 받는다. 1990년 6월 23일 루비오 빈첸자. 티 없이 깨끗하신 성모 성심 기념일. 사랑하는 아들들아, 교회는 오늘 티 없는 내 성심을 기리는 전례를 거행한다. 특히 마리아 사제 운동에 속하는 모든 이들은 이 축일을 각별히 성대하게 지낸다. 너희는 나의 시대에 들어서고 있다. 내가 너희에게 예고한 신비스럽고도 강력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 중이니 내 티 없는 성심이 교회와 온 인류 앞에서 영광을 받아야 할 때가 되었다. 너희는 내게 자신을 봉헌하고 온전히 맡긴 나의 가장 작은 아기들이 되라고 뽑힌 사람들이다. 너희는 내 성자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개선에 즈음하여 내 모성적 승리를 준비하고 실현하도록 나의 양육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다. 너희는 이 마지막 시대의 사도가 되라고 불린 사람들이다. 그러기에 너희에게는 너희 천상 엄마의 사랑과 영광을 지상 모든 곳에 선포해야 할 임무가 있다. 그리하면 내 티 없는 성심이 너희 안에서 영광을 받는다. 너희가 유순히 내가 인도하는 대로 자신을 맡기고 순결과 사랑과 성덕의 길을 걷는다면 내 티 없는 성심이 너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는다. 너희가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에 대한 영웅적인 충성을 날마다 모든 이에게 증거함으로써 오늘날의 용감한 신앙 증인이 된다면 내 티 없는 성심이 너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는다. 너희가 교황과 굳건히 일치하고 그의 교도권에 온전히 순명하는 표양을 보인다면 내 티 없는 성심이 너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는다. 너희가 영혼들의 영적 필요에 응하여 너희 자신을 온전히 내어준다면, 특히 화해의 성사 집행으로 사제 직무를 성실히 수행한다면 내 티 없는 성심이 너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는다.
너희가 성체 안에 현존하시는 예수께 대한 사랑과 열성으로 타오르는 불꽃이 되고 너희에게 맡겨진 모든 사람을 그분께로 데려온다면 또한 그 지극히 거룩하신 성사를 제단에 현시하고 너희 신심을 나타내는 표시로 꽃과 등불로 장식하며 장엄하게 흠숭과 보속의 시간을 더욱 자주 가진다면 내 티 없는 성심이 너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는다. 너희가 내 요청대로 나와 함께 기도하는 체나콜로들, 곧 사제, 평신도, 젊은이, 어린이 및 가정 체나콜로 모임을 곳곳에서 확장한다면 내 티 없는 성심이 너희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는다. 그렇게 하는 것이 너희가 교회와 온 세상을 위해 두 번째 성령 강림의 때를 준비하는 방법이다. 성령께서는 그 두 번째 강림으로 성자께 대한 당신의 증언을 완성하실 것이며 성자의 영광스러운 사랑의 왕국이 지상에 임하게 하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새로워진 인류로부터 사랑과 흠숭과 영광을 받으시게 하실 것이다. 그때가 되어야 내 티 없는 성심이 비로소 승리를 거둘 것이다.